장자크 루소는 스위스에서 태어난 프랑스의 철학자이자 사상가, 소설가, 교육학자, 작곡자입니다. 장자크 루소는 이성적 문명이 오히려 감성의 퇴보를 불러왔다고 주장하여 계몽주의를 비판한 계몽주의자로 불리며 18세기 계몽의 시대에 가장 독창적인 사상가로 평가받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는 정치철학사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로서 사회계약은 자유와 평등에 기반해야 하므로 국가의 규칙인 법은 일반의지를 통해 결정되어야 한다는 인민주권론을 주장하여 민주주의의 이론적 토대를 마련하였고, 이후 이 사상은 프랑스 대혁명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침으로써 근현대 민주주의 형성에 거대한 기여를 하였습니다. 또한 고전주의 소설에서 벗어나 낭만주의 소설을 개척하여 당대의 어마어마한 유명세를 얻은 최초의 베스트셀러 소설 작가이기도 하고, 말년에는 자신의 숨기고 싶은 과거마저 솔직하게 보여주는 고백록을 써서 근대 자서전의 전형을 구축한 선구자이기도 합니다. 교육학적으로는 당시의 강압적인 직업교육에 맞서 개인의 독립성을 길러주는 자연주의적 교육을 주장하여 아동교육에 커다란 전환점을 가져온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장자크 루소의 명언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인내는 쓰나 그 열매는 달다. 가장 장수한 사람이란 가장 많은 세월을 살아온 사람이 아니라 가장 뜻깊은 인생을 체험한 사람이다. 적게 아는 사람은 보통 말을 많이 하고 아는 사람은 말을 적게 한다. 산다는 것은 호흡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하는 일이다. 청년시대는 지혜를 연마하는 시기이며 노년은 그것을 실천하는 시기이다. 자연을 절대로 우리를 속이지 않는다. 우리를 속이는 것은 언제나 우리 자신이다. 스스로 배울 생각이 있는 한 천지 만물 중 하나도 스승이 아닌 것이 없다. 사람에게 세 가지 스승이 있다. 하나는 대자연이며 둘째는 인연이고 셋째는 모든 사물이다. 당신을 좋게 말하지 말라. 그러면 당신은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 될 것이다. 당신을 나쁘게 말하지 말라. 그러면 당신은 당신이 말한 그대로 취급받을 것이다. 당신들의 모든 불행은 당신들 자신으로부터 생긴다. 잘못을 부끄러워하라. 그러나 그 잘못을 회개하는 것은 부끄러워하지 말라.